마스터 장윤정이 미스터트롯 이 박서진에게 충격적 충고, 임영웅 노래 부르면 안 돼. 촬영 현장 논란나게? 장민호는 임영웅 노래 어디가 문제냐 고 되받았다. 조용히 떠나는 임영웅. 미스터트롯 이 회 촬영장에 등장한 임영웅의 모습이 네티즌 사이에서 화제입니다. 티비조선 관계자는 이날 임영웅이 출연한 촬영장 비하인드에서 논란이 일었다고 밝혔습니다. 트로트 박서진은 임영웅 선배에게 다음 라운드를 위한 노래 선곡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임영웅은 박서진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고음에는 오르지 못해 느린 템포의 곡을 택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박서진은 임영웅 선배님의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를 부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은 이 노래가 높으면 박서진이 목소리의 결함이 드러난다며 다음 라운드에서 불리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마스터 장윤정은 임영웅의 견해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마스터 장윤정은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이라는 노래를 임영웅의 목소리를 위해 특별히 작곡된 곡인 만큼 참가자들이 이 곡을 선곡하면 논란이 될 수 있습니다. 참가자들은 임영웅의 선곡으로 네티즌들로부터 많은 비난을 받을 것입니다. 장민호는 참가자들이 자신들의 목소리에 맞는 노래를 고를 수 있기를 바라고 임영웅이 유명한 아티스트라는 이유만으로 임영웅의 노래를 선택하지 말아야 합니다. 임영웅은 참가자들이 자신의 노래를 다시 부르는데 도움을 줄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은 사람마다 노래를 감상할 수 있는 능력이 다르기 때문에 참가자들이 그의 노래를 불러도 문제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의 객관적인 평가는 누리꾼들로부터 호평을 받았습니다. 임영웅은 모든 참가자들의 퍼포먼스를 묵묵히 지켜보며 합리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이후 임영웅은 미스터트롯 이 심사위원들의 촬영을 이어가기 위해 촬영장을 떠났습니다. 팬들은 미스터트롯 이 촬영장에서 임영웅의 많은 사진을 제작진이 공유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임영웅 콘서트 I'm Hero 서울 마지막 공연을 생중계했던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티빙이 엠넷 댄스 경연 프로그램 전국 투어 공연 실황 브이오디를 독점 공개합니다. 오늘 이 소식을 들어주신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